안쪽에 보면 이렇게 벨트가 있는데요. 이 벨트로 인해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. 서서히 움직이면 소음이 별로 없죠. 위쪽에 전원 코드를 눌러서 눌러서 끼우고, 전원 코드 대신에 다른 곳에서 전원을 빼앗아서 연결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. 이 센서 부위 조작하는 방법은 별도의 설명서에 나와 있고요. 리모컨인데요. 배터리는 에이 쓰리 두 개가 들어갑니다. 뒤쪽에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하고요. 아래쪽에 보면 볼트가 있는데 이걸 풀어서 이렇게 분리를 해 건전지 교체가 가능합니다. 스위치가 위쪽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래쪽에도 있네요. 총 네 개의 스위치가 있습니다. 이 레일 안쪽에 보면 좌우 방향을 바꾸는 스위치가 있고, 그 옆에 모드를 바꾸는 스위치 세 개가 있습니다. 버튼들을 누르면 이렇게 모드가 바뀌게 되고 up down 옆에 있는 버튼으로 변경을 해주게 됩니다.